안녕하세요. 요즘은 편하게 다 만들어서 팔기 때문에 마트에 가면 다 있는데요. 집에서 가끔 초고추장 만들어 먹으면요, 그 맛이 또 새로워요. 초고추장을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초고추장은 데친 해물 요리에 빠질 수 없는 양념이에요. 제가 오늘은 조금만 만들지만 넉넉하게 만들어서 냉장고에 보관해 두면 좋거든요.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고추장이에요. 설탕이에요. 설탕이 녹을 수 있게 좀 저어주고요. 식초예요. 나눠서 넣을게요. 한꺼번에 다 넣으면 설탕 저어서 녹이기가 쉽지 않잖아요. 식초를 좀 나눠서 넣으면 편해요. 이 식초는 입맛에 따라서 새콤하게 먹고 싶으면 한 큰술 더 넣으면 돼요. 나머지를 더 넣고요. 이렇게 만들어서 병에 담아 가지고 냉장 보관하고 쓰면 되는데요. 마늘이에요. 깨소금이에요.
저는 조금 만들었기 때문에 그릇에다 담을게요. 새콤한 맛이 좋으면 식초 조금 더 추가하면 되고요. 만들어져 있는 것에 너무 우리 익숙하잖아요. 가끔 이렇게 만들어 놓고 먹잖아요. 그러면 참 새롭거든요. 한번 해보세요.